아롱다롱TV. 안녕! 아롱다롱티비의 아롱이
다롱이에요.
오늘은 투지스 미니 디스플레이 룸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오. 그럼 go go!
그럼 go go! 여러분 진짜 아롱이 다롱이 이거 진짜 열어보고 싶, 싶었거든요. 진짜 어 긴장되는 순간. 이거 미니 디스플레이 룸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미니 이거 낱개로 있는 거 네 개가 있어요. 일단 이거는 가위바위보로 정해서 두 개 두 개씩 뽑을 거고요. 아롱이 거는 이 미니 디스플레이 룸은 바로 이게 어, 카페예요. 카페. 그리고 다롱이 거는
저는 차에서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파는 거예요.
어 그런 거 빵, 어, 아이스크림 같은 거 파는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이 가위가위보를 해서 이거를 두 개씩 한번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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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렇게 해볼게요. 가위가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안 내면 지는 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뭐 먼저 뽑을 거예요? 한 개 일단 골라주세요. 자, 이제 저예요. 자, 저는 여기 줄이 보라색인 거 특별하게 이거 하나 골랐어요.
안 내면 진다!
아, 거 가위가위보!
아, 어이구.
원래 다롱이 꽝손인데 오늘 잘 이기네요. 자, 그럼 한번 뽑아볼게요.
네.
오! 저 먼저 뜯어볼게요. 긴장되는 순간.
아, 오, 이렇게 샵킨즈처럼 노란 종이에 되어 있네요.
오! 우와, 이것도 카드. 이거 보여줄까?
음.
하얀색?
우와! 귀여워!
꾸꾸꾸.
꼬꼬! 완전 귀여워요.
펫도, 펫. 지금 펫은 뭐 과연 뭐가 나올까요? 어, 펫, 펫, 펫.
펫. 우와!
아, 귀여워.
귀여워! 여러분, 아롱이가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됐어요. 바로 여기 이렇게 낱개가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움푹 판 곳과 튀어나온 곳이 있죠. 여기를 서로 뒷부분에서 이렇게 딱 하면은 연결돼요. 그래서 가로로도 연결할 수 있고 세로로도 이렇게 어, 할 수 있어요. 자, 지금부터 아롱이도 하나 한번 뜯어보도록 하죠. 오, 진짜 기대되는 순간. 어떤 거부터 뜯을까? 아, 이거부터 뜯어야지. 자, 오? 너구리? 너구리? 너구리인데요, 너구리?
구리구리 너구리. 아, 뭘까, 뭘까, 뭘까.
뭘까?
그러니까, 어? 보라색. <gasps> 우와! 너무 귀여워! 까딱까딱! 우와! 복어 같아, 복어! 귀여워요, 여러분. 짜잔! 이렇게 아롱이 첫 번째 박스 안에선 복어랑 너구리가 나왔어요. 여러분, 그리고 여기 안에 이렇게 종이가 하나 들어있는데 여기 뒤에 보시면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에다가 뒤집어서 이렇게 끼워준, 끼워주면 여기 앞에 보시면 이렇게 배경이 되죠? 그래가지고 여기에 이 인형이랑 펫을 놓을 수 있는, 어, 구간이에요. 여기 이렇게 볼록 나온 곳이 있는데 거기에 끼우면 된대. 아, 귀여워. 어, 다 됐다. 아롱이 거는 제가 이렇게, 어, 나오려고 하는 연, 어, 모습을 연출했어요. 짜잔! 자, 두 번째 거 이번엔 둘 다, 다 같이 한번 뜯어볼게요. 자, 너 먼저.
하위.
아, 진짜 완전 귀여운 거, 반전은 완전 귀여운 거 나왔으면 좋겠는데.
에.
이것도 귀엽지만.
오케이! 오케이, 내가 나오고 싶은 거, 어, 랑 비슷해.
왜, 왜?
오!
오, 말?
말?
말? 말?
말? 그럼 펫은 당나귀? 아니겠지?
당나귀? 아니야. 어, 제가 봤을 때는 펫이랑 이 아기랑, 아기랑 다른 게 나와요.
어? 이거 약간,
어, 나는 <gasps> 펭귄!
모양이, 펭귄!
펭귄!
난 이거, 말. 어야!
마리아! 이 마리아와 친구들 생각난다. 펭귄이 나왔어요. 그 전에 이거 뜯기 전에 다롱이가 펭귄 나오고 싶었다고 했는데 아롱이가 반전으로 펭귄이 나왔네요.
코알라! 귀여워!
어디 어디 어디? 아, 귀여워. 코알라 코알라
코알라!
코알라.
코알라! 코알라!
자, 이거 뜯어봐야지.
코, 아, 주인공은 이거지!
어, 그렇지.
주인공은, 어?
어, 저의 펫은 이렇게 귀여운 기린이에요.
기린.
자, 이것도 한번 여기, 아니, 여기가 아니지.
근데 있잖아, 펭귄이랑 기린이랑 아예 다른데, 얘는 어, 있잖아, 얘는 물에서 살고, 얘는 육지에서 살고.
<laughs> 여러분, 이렇게 다 네 개 다 나왔는데요. 중복 없이 다 예쁜 게 나왔어요.
오, 네. 이, 이.
하지만 여러분, 제일 중요한 메인은 바로 이 미니 디스플레이 룸이죠. 바로 이것을 한번 열어볼게요. 그럼 고!
오, 오, 오.
오, 여기 이렇게 펜 넣는 건 안 예쁠 것
아, 잠깐만, 알겠어. 내가 할게.
찍히고 있어?
아니, 세팅 빨리 하고 엄마 좀 불러줘.
야, 너는 이렇게 머핀, 예쁜 머핀 진열대 있냐?
누나는, 어? 누나는 이렇게 커플리저 있냐?
야, 나는 이렇게 예쁜 커피숍 의자가 있잖아. 짜잔! 이렇게 다, 어, 진열했어요. 엄청 귀엽지 않아요? 아까 낱개로 나왔던 것도 여기다 진열을 했는데요. 엄청 귀여워요. 바로 아까 엄마가 이거, 어, 갖자고 했어요.
갖고 싶다고 했어요!
너무 귀엽다고. 너무 귀엽다.
귀여워,
<laughs> 여러분, 이거는 아롱이 건데요. 여기에 이렇게 보시면 커피 잔을 타서 막 돌아가기도 하고, 여기에는 머핀 진열대가 있고, 뒤에는 예쁜 의자가 있고, 옆에는 바로 이렇게 슬라이딩을 할 수 있는, 이렇게 슬라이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엄청 귀엽지 않아요?
아, 제 거는 아이스크림 차예요. 이거는 이렇게 바퀴도 웅, 웅 될 수도 있고요. 어, 이게 페, 이 캐릭터를 끼울 때 구멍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끼울 수 있어요. 아, 내가 이럴 때가 아니지. 어서 아이스크림, 어, 장사하러 가야겠다. 슈. 자, 아이스크림 팔아요. 아이스크림 팔아요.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아이스크림 팔아요.
아니, 이보세요!
아이스크림 팔아요.
지금 카페 앞에서 아이스크림 장사를 하면 어떡해요? 우리 가게 막아라고 그래요?
아니, 이 아이스크림을 드시면 입에서 살살 녹고 맛있을 거예요.
아, 싫다고요.
먹어보세요.
저 아이스크림 싫어요.
그래도 억지로라도 한번 먹어보세요.
알았어요. 그렇게 부탁을 한다면 제가 그, 기꺼이 먹어주죠.
그쵸? 써요.
흥, 찌뿡, 냠냠냠냠. 나, 나, 나. 아니, 이 맛은 뭐지? 입 안에서 살살 부드럽게 녹고 이 진한 딸기 맛은, 아, 너무 맛있다. 아,
역시 우리 가게는 잘 팔려.
아, 맛있어. 여러분, 오늘은 아롱이 다롱이가 투지스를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오, 진짜 귀여워요. 그리고 이 룸은 벽에도 걸 수 있대요.
여기도
아롱이 방에 걸어놔야겠어요.
저도요.
오, 진짜 너무 귀여워요. 공부하다가 계속 쳐다볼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서.
봐봐요.
여러분, <laughs> 이렇게 공부해. 여러분도 한번 사서 재밌게 놀아보세요.
그럼 안녕.
그럼 안녕!
잠깐! 구독 누르고 가셔야죠.